네. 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설월여자고등학교에서 지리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고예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근로계약서 작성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어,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이천이십일 년 조사를 했는데요. 청소년 아르바이트 경험 있는 학생들 중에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고 또는 작성했다 하더라도 교부받지 못했던 학생이 어, 약 사십칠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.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수능이 끝나거나 또는 방학 때 아르바이트를 할 때 미리 근로계약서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유비무환이라고 하는 것처럼 미리 준비를 해야지 근심이 없을 수 있겠죠. 아는 것이 힘이라는 생각에 이번 동영상을 잘 어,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근로계약서를 작성하기에 먼저 주의사항인데요. 근무 가능한 곳인지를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. 앞에서도 여러 번 나왔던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일 년 어, 기준으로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조사를 했습니다. 청소년 중에 근무할 수 없는 장소에서 근무한 학생이 약 십이 퍼센트에 해당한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가 근무가 가능한 곳인지 먼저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죠. 노래방이나 게임방이나 오락실 또는 뭐 짐승을 죽인다거나 또는 술을 만드는 곳, 이런 곳에서는 근무할 수가 없습니다. 두 번째는 근로 가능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하루에 일곱 시간, 일주일에 삼십오 시간을 초과하여 근무할 수가 없습니다. 다만 동의에 의해서는 하루에 한 시간, 일주일에 다섯 시간의 연장 근무는 가능하다고 합니다.
세 번째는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쉴 수 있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. 근로자의 근로시간이 네 시간인 경우는 삼십 분, 여덟 시간인 경우에는 한 시간의 쉬는 시간을 근로시간 도중에 가질 수 있습니다. 다만 아셔야 될 부분은 이 휴게 시간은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. 네 번째는 유급휴일이 있습니다. 일주일을 개근하고 열다섯 시간 이상 일을 하면 하루에 유급휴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을 잘 챙기셔야 될 부분이라 생각합니다. 다섯 번째, 임금은 날짜를 정하고 사용 가능한 돈으로 받아야 합니다. 뭐 이럴 수 있겠죠. 전 상품권이 좋아요. 이럴 수 있겠지만 안 됩니다. 상품권이나 쿠폰은 절대 안 됩니다. 임금은 성인, 성인과 동일한 최저임금이고 매월 일정한 날짜에 반드시 청소년에게 직접 현금 또는 통장으로 입금이 되어야 합니다. 여섯 번째, 이제 앞에 있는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까지 내용을 들었다면 근로계약서 작성을 꼭 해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연소 근로자이기 때문에 부모님 동의서와 나이를 알 수 있는 증명서를 함께 첨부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한번 연, 근로계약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여러분들을 연소 근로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. 십오 세 이상 십팔 세 미만인 자를 포함하는 근로계약서입니다. 일 번 계약기간을 꼭 명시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근무 장소가 어디인지 확인하셔야 되고요. 세 번째는 업무 내용입니다. 네 번째는 근로시간입니다. 꼭 이때 함께 들어가야 될 부분이 휴게시간입니다. 내가 쉴 수 있는 시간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인지는 꼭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. 다섯 번째는 근무일, 휴일입니다. 매주 육 일을 근무하면 유급 휴일은 매주 어느 요일에 할 것인지를 먼저 사전에 상의해서 작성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여섯 번째 임금입니다. 해년마다 최저임금은 바뀌고 있는데요. 이천이십삼 년의 최저임금은 구천육백이십 원입니다. 그거에 근거해서 시급을 정하셔야 되고요. 임금 지급일도 정기적으로 매월 며칠에 할 것인지, 지급 방법은, 어, 통장에 입금할 것인지 현금을 받을 것인지에 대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작성하셔야 됩니다. 일곱 번째는 가족관계 증명서 및 동의서인데요. 나이를 알 수 있는 증명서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가족관계 증명서이고요. 또는 친권자 또는 후견인의 동의서를 구비하셔야 됩니다. 물론 부모님이나 또는, 어, 나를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런 분들의 동의서가 필요할 수가 있겠죠. 이렇게 해서 근로계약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어, 다음은 이제, 어, question and answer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엑스 퀴즈를 통해서, 어, 여러분들이 근로계약서 작성을 할 때 또는 이 근로기준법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확인해보는 시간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.
아는 것이 힘이죠. 첫 번째입니다. 임금은 돈이 아닌 물건으로 지급할 수 있다. 두 번째는 임금은 반드시 한 달에 일 회 이상 정해진 날짜에 지급해야 한다. 자, 생각해 보셨나요? 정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금은 무조건 현금으로 또는 통장에 입금되는 것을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는 정기적인 부분은 필요하기 때문에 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입니다. 오후 열 시 이후에 일하는 야간 노동자는 임금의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받을 수 있다. 네 번째, 청소년은 보호자가 대신 임금을 수령할 수 있다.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? 네. 야간에 일을 하게 되면 임금에서 더 추가로 오십 퍼센트를 받아야 됩니다. 두 번째는 보호자가 대신 수령할 수 있다? 아닙니다. X입니다. 본인이 직접 수령하는 것이 원칙입니다. 다섯 번째입니다. 만 십오 세 이상인 청소년은 보호자의 동의 없이 근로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다. 서빙 중 그릇을 깨면 그릇값을 빼고 월급을 받는다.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. X입니다. 보호자의 동의가 꼭 필요하고, 그래서 근로계약서 칠 번 문항에서도 동의서를 첨부했는지에 대한 확인이 꼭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서빙 중 그릇을 깨면 그릇값을 빼고 월급을 받는 것이 아니라 월급을 정상적으로 먼저 받은 후에 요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옷을 갈아입거나 주변 정리 등 일을 하기 전 준비하는 시간도 업무 시간이다. 노동자가 네 시간 이상 연속해 일을 한다면 삼십 분 이상 쉬는 시간이 보장된다. 확인해 볼까요? 네, 옷을 갈아입는 거, 주변 정리하는 거 모두 업무 시간에 포함됩니다. 그러니까 미리 와서 오 분 전, 십 분 전 이렇게 준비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 정정당당한 권리이기 때문에 업무 시간에 맞춰서 와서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, 어, 휴게 시간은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꼭 이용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. 마지막 퀴즈입니다. 모든 사업장은 근로기준법에 명시된 해고 조건, 노동시간, 휴업수당, 가산임금 등의 관련 규정을 준수해야 한다. 연소자도 보호자가 동의하면 야간 근로를 실시할 수 있다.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. X입니다. 모든 사업장이 아니고, 물론 이 법을 지금 개정하려고 준비하고는 있으나 아직까지는 오 인 미만 사업장은 해당되지 않습니다.
연소자의 야간 근로는 금지되어 있습니다. 아무리 부모가 동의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오후 열 시부터는 어, 근무를 할 수 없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해서 근로계약서와 근로기준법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의 정정당당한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서는 근로계약서가 꼭 필요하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